뭐야 이거. 착취나 한번 뜯읍시다. 한번 가볼까? 야, 절로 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누누 뭐해 죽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죽을라나? 돈을 안 쓰고 와서 한번 가야겠다.
적에게
아 씨발 점멸 있네? 아니 아까 안 쓴 거였어?
살 중입니다.
어 이거 리산드라 언제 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누가 터쳤어? 가보자 가보자 이거. 아 이걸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씨발 나 니달리 오는 줄 알고 걸었는데. 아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좀 못 걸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속박 되나? 아, 점멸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어 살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혼자고기가 카르마? 게임 내내 이거 반복이야 이제 라인전. 그냥 오공 들어오면은 이로 밀쳐내고 미니언이랑 같이 패고 한 대만 더. 아, 근데 이게 다른 애들이면은 내가 이득일 텐데 이게 오공이 패시브 때문에 그 체젠이랑 방어력 늘어나가지고 지속 싸움 하면 좀 별로다.
퍼스트 블러드.
나쁘지 않은데? 나 비에고 어시도 못 먹을 줄 알았더만. 아, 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근데 첫 갱은 좋았는데 라인이 살짝 애매해졌어. 원숭이 아마 라인전 내내 답답할 거야. 육 렙 때 그 원콤만 조심하면 돼. 대포. 쓰레쉬가 성장 체력도 좋아가지고 착취랑 이제 과잉 성장이랑 성장 체력으로 체력 뻥튀기 하고 방어력만 이제 아이템으로 올리는 거지. 라인 걸어 잠그자. 라인 프리징 안 풀어줄 건데? 정글 불러라 풀고 싶으면은 어?
재밌다. 아, 제가 다른 거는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아직 저도 실험용이라 그 하면 안 돼요. 아직 그 입증이 안 된 거야, 약물이. 스카너나 뭐 케인이나 신짜오 이런 거는 다 내가 점수 올릴 때도 쓰는 거잖아. 이거는 아직 연구 중이에요. 이 파수꾼 떠가지고 이제 프리징도 좀 쉽거든. 병신 이 새끼 벽 밟았다. <laughs> 아니 원숭아 그거 밟으면 어떡해. 이게 쓰레쉬 궁이 진짜 깡 데미지가 세거든. 이런 라인 때 집탐 잡는 거? 그러니까 이럴, 이렇게 딱 됐을 때 이거를 끌고 와야 돼. 이거 한 방에만 잡고 이러고 그냥 라인 가야지 뭐. 와, 이거 불씨 안 사질 것 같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다행이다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난다. 오, 야 잠깐만, 다 왔는데? 개새끼야. 아니 이거 예전에 나 하던 그 아무무 느낌 나는데? 근데 아무무는 어쨌든 상대랑 싸우려면은 직접 부딪혀야 되는데 쓰레쉬는 그냥 원거리에서 일방적으로 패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아래쪽에서 지면 안 되는데? 야 원숭이 라인전 망해가지고 그냥 라인 버리고 로밍 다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러면 라인 밀어줘야 돼. 프리징 할 때가 아니야. 아 이거 Q 쓰면 안 됐는데. 얘 또 라인 버리고 갔네. 빨리 밀어야겠다.
포탑을 파
야 나 착취 한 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아, 씨발. 아, 까비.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잡았을 것 같은데 이거 잘했으면은. 야, 근데 니네가 죽으면 어떻게 또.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릴리아 성 나가서 게임 나갔네. 근데 뭐 정글 사이온 같은 걸 하냐 쟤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일레 킬각이 잡히던데. 어, 이게 올림. 아, 내가 삼 렙이었으면은 잡았을 텐데. 얘 아무것도 없긴 해. 다 빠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별로 안 아파. 뒤에 그놈 대기 중이거든. 아, 조이 오는데 이거? 쭉 뺄게요 그냥. 라인 버리고. 슬슬 갈까? 아유, 맞으면 안 되는데. 납치도 못하면서 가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안 땡겨지네. 땡겨서 궁 맞추고 포탑으로 잡을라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니 근데 성장 차이 저렇게 나는데 맞다이를 왜 하는 거야? 아이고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다 잡았네. 사이온 올라간 것 같거든?
이거 궁만 날려봐 그브. 야 씨발 궁만 날려도 이거 내가 잡아주는데 진짜. 나이스. 이거 이거 해야 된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내가 씨씨 연기할걸. 쏘리.
셀지는
미고 방어력이 중요한 거지. 야 벽 밟으면 못 나간다니.
생중입니다.
아니 이거 진짜 된다. 왜냐면은 원딜 상대 라펠이 뭐 큰 것도 아니거든? 아니 봐봐. 야 지금 아펠리오스 팔 킬 삼 데스 삼 어시 세상에서 제일 잘 큰 원딜인데. 물론 내가 무기 안 좋은 거 보고 건 거긴 한데. 야 여기서 팀 아무도 안 봐줘. 그냥 나 혼자서 잡는 거야 이거. 데미지 다 된다니까 이거. 쓰레쉬 이거 진짜 여기에 그브 궁만 썼어봐. 잡았어. 이거는 근데 내가 좀 잘 크긴 했어. 내가 오공 하루 종일 패가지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것도 내가 잘했으면 진짜 잡았는데. 오 아니 이게 왜 진? 양여명이랑 뱅이 같은 팀에? 근데 이 조합은 쓰레쉬 하기가 애매한데? 그럼 스카너? 아 육 렙이면 잡는데 무섭다. 덧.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안되네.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양여명 이 사람이 진짜 볼 때마다 되게 잘하는 것 같아. 내가 저 사람 그 나 마스터 금화 있을 때도 한 다섯 번 만났거든? 같은 팀으로. 그때마다 다 이겼던 것 같은데. 사실 저 사람 때문에 금화 간 게 아니었을까? 야, 이 새끼 누군가 했는데 이 새끼 아까 니달리 아니냐? 닉네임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바로 쓰레쉬로 두 판 이기고 지금 적으로 만나서 이기게 생겼네요. 아, 이거 평타를 못 넣었네. 잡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응수 심리싸움은 내가 다 이기는데 그 응수를 못 피해가지고 슬로우가 걸린다. 병신.
전장의 지배자.
진짜 최근에 피오라 만나서 내가 응수 싸움 진 적 없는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리.
얘 뭐 테스터원 나온 사람이라며? 최군 승률 삼십사 퍼센트 이단 승률로 씨발 나한테 정치질하고 있었네 아까. 사람들이 지, 질문이 자꾸 오는데, 벨베스 얘는 스카너가 사기 호환이라 버렸고요. 애초에 너프도 먹어서. 스웨인 재미없어. 어이구, 딴 데 보고 있었구나. 아니, 그 원챔프로 챌린저에 있는 사람이면은 그거는 무조건 성능이 입증된 거야. 스카너가 안 쓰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인 것 같아. 그냥 외형이 병신 같아서. 훨씬 간지났으면은 개나 소나 다 했지 이거. 놀랍게도 이것도 전설 스킨입니다. 왁구 생긴 거 봐. 마나만 충분하면 킬각인데. 아유, 잡을만한데? 나이스 나이스. 이거 라인 밀어줘.
이렇게 균, 공교환 한번 합시다. <laughs> 오야 잠깐만. 잡을만한데? 나이스. 아프긴 하다 표식 묻으면은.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지금 용이 전갈한테 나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디를 리백되면 쓰냐고? 당연한 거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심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리 이즈리얼이어도 이 타겟팅 초필살기는 못 피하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